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저와 함께 phaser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 phaser는 조금 여러분들이 좀, 어, 뭐 기타를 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phaser를 접해 보신 분들이 아니면 조금 개념을 어렵게 가져가실 수도 있는 아, 이펙터긴 합니다. 많은 그러나 뭐 사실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예, 제가 그냥 어, 이론과 어떤 또 사운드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예, 크게 뭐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네, 어, 저는 어, 헤네뮤직의 메인 프로듀서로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 그리고 믹싱 작업, 어, 뭐 마스터링, 곡 편곡, 작곡, 뭐 음반 프로듀싱, 아, 또 뭐 저희 녹음실에서는 어, 녹음까지 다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음악 작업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여러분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럼 함께 보겠습니다. 야, phaser는 뭐냐? phaser는 뭐냐? 음, phaser는 뭐냐? 한번 보죠. 음. 자, phaser를 선택하면요, 이펙터들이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이거 <clears throat> 크게, 아, 미안합니다. 감기가 약간 <laughs> 있나 봐요. 크게 두려워 떨 거 없어요. 그냥 뭐 이론은, 뭐 이론은 뭐 그냥 다 음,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이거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자, phaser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좀 어, 위상, 음, 위상이랄까요? 어, 위상 그리고 이큐 대역을 어, 엘에프오로, 그러니까 이큐 대역이라고 하는 것은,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죠. 근데 이큐 대역의 어느 특정 부분들을요, 어, 깎아내리는 거예요. 어떤 특정 포를 깎아내리는 겁니다. 네, 센터를 잡고 이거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음, 너가 아니다. 너다. 네, 센터를 잡고 깎아내려서 이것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어, 이, 이 점들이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어, 이, 이 사운드에 약간 변화를 <clears throat> 가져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타리스트들이 어, phaser 가끔 많이 써요. 근데 phaser는 잘 써야 돼요. 저는 차라리 여러분들이 좀 phaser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다면 phaser보다는 그냥 delay나, 어, delay나 뭐 코러스 정도로 좀 만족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좀 소리에 음, 좀 따뜻함을 입히고 공간감을 입히고 싶으면 음, 리버브를 써주는 게 좋고요. 약간 소리를 입체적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그냥 delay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phaser는 어, 웬만하면은 어, 손을 안 대시는 게 좀 좋습니다. 어, 이런 경우 있어요. 가끔 음, 플랜저, phaser 뭐 이런 것들을 어, 어떤 개념으로 쓰냐면 소리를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도 해요. 가끔 같은 경우에 저는 뭐 신디 솔로가 갑자기 들어온다, 음, 뭐 빠라바라바라바라바빠빠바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앞으로 좀 튀게 나오게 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phaser나 flanger 같은 걸 써서 약간 좀 그런 걸 좀 건드려 주긴 하거든요. 그 위상이 잘 맞으면 어, 소리가 약간 좀, 음, 좀 뭐라 그럴까요? 어, 좀 돌출돼 보인다라는 느낌이 나긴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 뭐든지 여러분들이 귀로 어느 정도 귀로 소화하기 전에는 어, 뭐 만약에 이런 믹싱을 한다거나 뭘 한다거나 할 때는 섣불리 사용하지는 마세요. 오히려 그 위상의 문제 때문에 소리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일단 자 매뉴얼에서 설명하고 있는 매뉴얼에서, 매뉴얼에서 설명하고 있는 phaser 한번 보시죠. 네. 자, 보면은 이게 여섯 개의 파라미터가 있더라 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Center frequency. 자, 여기 보시면 center frequency가 있어요. Center frequency. 자, 이게 거의 phaser의 핵심입니다. 자, center frequency는 뭐냐면 아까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아까 이큐 말씀드렸죠. 이큐. 자, 이큐 대역입니다. 자, 여기서 뭐 어? 이십에서 이만까지라고 보죠. Center frequency는 바로 이 값을 정해주는 거예요. 자, 이 값이 어디로 들어갈 거냐 이거예요. 예를 들면 자, center frequency가 얘라고 봅시다. 얘. 자, 얘라고 봅시다. 자, Q 값을 확 줄여볼게요. 자, 얘가 이제 center frequency예요. 얘를 일로 보낼 거냐, 일로 보낼 거냐예요. 그 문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center frequency예요. Center frequency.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자, center frequency는 바로 그걸 만져주는 거예요. 자, 그 옆에 있는 스프레드라고 하는 것은요, 이 폭이에요. 음, 이 폭을 좁게 할 거냐, 넓게 할 거냐, 라는, 라는 문제예요. 좁히면은 얘가 좁아지겠죠. 얘가 약간 뭐 일로 온다든가 그렇게 되겠죠. Center frequency 쪽으로 붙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큐 대역기를 만지는 변화가 달라지니까 사운드가 달라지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보시면, 자, 얘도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있다는 건데 center frequency가 얘예요. 자, 그럼 얘, 얘를 뭐, 얘를 마이너스로 보내면 얘가 일로 가고, 그죠? 올라가면 일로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 스프레드를, 스프레드를 지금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면요. 네, 사운드가 뚝뚝 끊어지니까 약간 좀 어, 소리를 우리가 좀 가늠하기가 좀 어렵네요. 좀 길게 길게 만들어 볼게요. 자, 들어보세요.
자, 이큐를 이렇게 먹인 것과 내가 spread를 줄여가지고 이렇게 된 것과는 당연히 사운드가 다르죠. 그리고 이 center frequency를 옮겨서 center frequency가 일로 간 것과, 그죠? 어. 사운드가 당연히 다르죠. 그걸 만져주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렇잖아요. 예, 이론상으로. 예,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 봐야 될 거는 이제 left right offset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왼쪽 오른쪽을 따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의 차이를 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어, 이 보니까 그 왼쪽과 오른쪽 채널의 center frequency 사이에 frequency offset을 조절하는 거다. 그러니까 frequency offset이라고 하는 거는 기준값이에요. 기준값. 음, offset은 기준값입니다. 자, 그럼 frequency offset의 그 frequency 기준값의 그 값을 어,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두 개가 틀어져 버려요. 마이너스로 틀어지게 되고 플러스로 틀어지게 되는 거야. 왼쪽 오른쪽이. 그렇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의 그 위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사운드가 어, 좀 풍성하게 들리는 어, phasing effect. 말 그대로 그 phase가 <clears throat> 어, 장면 장면이라고 하는 건데 그 장면이 틀어지는 거죠. 왠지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어, 장면이 물려가지고 약간 좀 복잡하게 좀 보이는 것 같이. 근데 이게 사운드가 되니까 약간 물려가지고 어, 좀 이제 샤한 느낌이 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한번 뭐 들어보면 뭐 왼쪽 오른쪽을 좀 잘 주의 깊게 들어야 되는데, 예, 왼쪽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사운드가 음, 그 기준값이 달라지면서 아주 묘, 오묘하게 들리는, 이게 센터 값이라면 이렇게 달라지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예, 아주 오묘하고 미묘한 느낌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width라고 하는 이 knob는 그 넓이를 말해주는 겁니다. 왼쪽 오른쪽 사운드를 이제 모노로 들리게 해줄 거냐, 아니면 벌려서 어, 스테레오로 들리게 해줄 거냐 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죠. 예, 한번 들어보시죠. 또 센터로 몰려있는 느낌이고 음, 스테레오를 벌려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엘알 offset하고도 약간 좀 차이가 있겠죠. 이게 왼쪽 오른쪽을 차이가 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얘를 센터로 음, 이걸 벌려주지 않으면 어떤 그런 사운드의 느낌은 안 나겠죠. 예, 지금 약간 벌어지죠? 예, 여러분들이 좀 들리시면 좋은데, 예, 벌려진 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제가 지금 들려드린 이 사운드를 잘 안 들리신다면 여러분들이 어, sound making을 한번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좋아요. 네, 이걸 조금 더 어, 얘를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enter frequency 다 바꿔주고 이것도 약간 좀 벌려줘서 네, phaser의 그 느낌이 있어요. 끄면 약간 정직한 것 같은데 키면 아, 그 약간 그 묘한 그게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이게 근데 왜 오묘해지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엘에프오 rate, 엘에프오 gain이 있습니다. 자, 엘에프오 rate는 여러분 제가 옛날에 이 엘에프오 하면서 설명드렸어요. 설명드렸습니다. 뭐 이거 설명을 제가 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자, 엘에프오 rate는 바로 이거예요. 얼마나 빨리 흉, 흉 갈 거냐 이거지. Gain은 바로 range입니다. 얼마나 폭을 넓, 높게 할 거냐 이거예요. 자, 이게 영향을 주는 건 뭐에 영향을 주는 거냐면, 자, 아까 전에 phaser라고 하는 것이 center frequency와 더불어서 이 주변에 있는 다른 어, 이 frequency들을 같이 물고 들어가는 거라 했잖아요. 자, 근데 이 엘에프오가 조절하는 건 뭐냐? 이 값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엘에프오를 통해서 엘에프오 값만큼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한다는 거예요. 자, 엘에프오가 그거잖아요. Low frequency oscillator가 그거잖아요. 결국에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해야죠. 저번에 할 때 피치가 뿅 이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 자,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지 사실. 예. 그러면 자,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이게 이큐의 어떤 이 값들을 가지고 얘가 이동을 하니까 당연히 어떤 좀 그런 소리의 꿀렁거림 같은 게 있죠. 자, 근데 그 rate라고 하는 것은 rate라고 하는 것은 자, rate는 뭘 얘기하냐? 자, 얼마나 어, 빠르게 할 거냐. 빨리 빨리 왔다 갔다 하게 할 거냐. Gain은 얼마나 깊이 왔다 갔다 하게 할 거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어, 소리 사운드를요. 어, 일단 phaser가 걸려 있으니까 이큐는 꺼놓고 들어보면 빨리 움직이게 들리죠? 이게 겁나 빨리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근데 천천히 이 천천히 gain을 높여볼게요. 네. <clears throat> 소리가 막 변질되는 게 느껴지죠? 근데 겁나 빨리 왔다 갔다 하면서 gain까지 커버리니까 예, 이 꿀렁거림이 너무 좀 심하게 아, 느껴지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phaser가 지금쯤은 뭐 하는 건지 아, 여러분들이 아마 어, 알게 되실 겁니다. 그죠? 자, 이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 예, 그냥 뭐 매뉴얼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이론상으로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어, phaser의 그 아웃풋 있잖아요. 이 phaser 소리의 이 아웃풋 소스가 음, 다시 인풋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다시 인풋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인풋으로 들어가는 목적이 있어요. Resonance peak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resonance peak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예, 사실 여러분 이 notch입니다. 노치 사운드의 이 뾰족한 부분들 있잖아요. 예, 뾰족한 부분들. 이 notch들 어, 사운드에 있는 이 어떤 어, 사운드 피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시 그것을 어, 이 피드백 안으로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인풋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돌려보내는 그 양을 어, 조절하는 겁니다. 사실 이게 좀 어, 설명이 좀 이해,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 사운드가 되게 좀 어, 샤프해져요. 샤프해지면서 그 어떤 그 드라마틱한 그 공명 사운드가 우리 귀에 훨씬 더 잘 들립니다. 그러니까 자, 보겠어요. 자, 어떻게 되냐. 음. 지금 들어보면 이렇게 되는데 피드백 제로입니다. 지금 피드백 올리면 이런 삐용 하는 소리가 들리죠. <clears throat> 이런 어떤 그 resonance 값을 더 살려주기 위한 어떤 그런 값입니다. 네, 저는 뭐 거의 뭐 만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거의 죽이거나 이렇게 줄였었던 것 같아요. Dry wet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만큼 신호가 안 걸린 소스 그리고 신호가 걸린 소스 사이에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예 그냥 wet으로 해놓고 들어보죠. 이건 아주 그냥 어, flanger 값만 잔뜩 들어가. 네, flanger는 이런 거예요. <laughs> 그 왔다 갔다 하니까 얼마나 웃기겠어요. 사운드가 이 이큐 대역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사운드가 없는 소스는 이런 소스고. 그렇습니다. 네, 바로 이게 phaser라고 하는 effect입니다. 자, 어떤 이큐에 음, notch들을 설정해서, notch들을 설정해서 이 노치 값들을 엘에프오 값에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만들면서 약간 독특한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것. 아, 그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phaser까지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코러스 어, 좀 해나가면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예, 같이 한번 점령해 보시죠. 여러분 힘내시고요. 예, 여러분 좋은 음악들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음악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로직도사였습니다.